혼간지라고 이제 그 전국시대에 이제 불교 위주로 나아가던, 한마디로 스님이 영주였던 곳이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전국 란스 하시는 분들 잘 알죠? 혼간지. 그 사실 이거 혼간지입니다.
페어웰 스타트님 어서오세요.
뭐 그 전국시대에서 일본으로 말을 하자면 그 승려들이 굉장한 계급이거든요. 굉장한 기득권이에요. 돈이 없고 힘이 없으면은 승려가 못 되던, 예, 그런 때죠. 한국에서 승려처럼 와, 나 머리 깎고 산에 들어간다, 이게 안 됩니다. 돈 없으면 승려 못 해요. <laughs> 히미코 잡기 너무나 어려운 것. 초일차 히미코 잡으시라고. 하긴 히미코가 좀 갓캐죠. 그러면 저는 오늘, 아유, 뚜앙꾸님 방금 오셨는데, 오늘 일단 그럼 10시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대기업이 오셨는데 또 제가 자리에 계속 있을 수 없잖아요. 네.
왜 더 해야지?
강느씨님 많이 세금 안 내나 이러면서 발로 까면 가야 됩니다.
실비님 어서오세요.
그 뚜앙꾸님도 그 관우 악덕님, 예, 방송 보시면 아, 저게 이게 개고수구나, 예, 느끼실 수 있는 개고수시기 때문에
왜 오시잖아.
기쁨에, 아, 근데 어차피 테토 어르신은 어느 토탈워를 하든 잠이 잘 오시기 때문에 괜찮아.
그래도 지금 왔는데 한 10시 반까지는 해야지.
근데 그 재미없는 3타로 합니다.
금연까지한님 어서오세요.
금연 가지아 님도 어서 오시고요.
<clears throat> 제가 뭐 힘이 있습니까? 카페 매니저가 막 나오라 그러면 나와야지. 근데 이번 판은 또 제가 뚜앙꾸님 굉장히 잘 풀린 게, 일단은 하토리가 망했어요. 일단 하토리가 망했고요. 지금 한번 요약을 드리자면, 일단 하토리가 망했고 개발은 거진 끝나가가지고 이제 전진을 해야 될 타이밍이고, 그리고 또 이제 고무유미가 떴어요.
이빵진님 어서오세요.
예, 에치젠 안 버리고 하려고요 이번에. 솔직히 버리고 하면은 뭐 한 일본 한 3개? 4개 말아 먹으면은 충분히 각도기 나오는데, 3타로 괜찮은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3타로가 보는 재미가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너무 운빨 게임이에요. 거기다가 하는 사람만 뽕에 차오르는 게임이 좀 심해서 그래요. 한마디로 인싸 게임이다. 우리 인싸 게임 어떻습니까? 예. 인싸들 어떻습니까? 남들이 눈치를 주고, 예. 막 남들한테 막 인정을 못 받아도 자기 자신 혼자 잘 놀거든요. 이게 바로 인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아싸가 하기에는 좀 안 맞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인싸 게임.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아이고 불이다 불. 저는 아싸여가지고, 예, 3타로 하면 막 불편합니다. Our General has fallen. 그러고 보니 이제 다음 주에 투표가 있네요, 여러분. 다들 투표 많이 하시고요.
일단 이게 또 솔직히 말해서 이제 쇼군에서 가장 운빨 요소가 뭐가 있겠습니까? 레벨업 시에 나오는 보너스겠죠. 제가 볼 때는 고무유미는 거의 1tier라고 봅니다. 이제 명중률 정확도가 10 올라가는데 이게 진짜 큽니다. 사실 저 같은 아싸는 오에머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리 카를 프란츠가 짱이라는 그린스킨의 위대한 도끼를 보았나능. 아, 시야 보너스. 그런 거 나오면 게임 꺼야죠. 자, 오늘 컨이 되게 남잡하네요. <laughs> 궁병 막 밖으로 나가고.
에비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지도를 뺏겼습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지도를 뺏긴 거죠. 전장에서 가장 중요한 시야를 CA가 뺏어갔어요. 빼앗긴 지도. 난이도를 올리고 싶으시다고요? 지도를 없애드리겠습니다. 네, 지도 NTR 당했죠.
My lord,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CA는 사실 금발 양아치였던 것. 아, 서럽다. 근데 지금 거의 선전포고 국가가 전국포위망 수준인데요. 근데 아직 다케다가 안 왔어요. 다케다가 얼마나 많은 병력을 끌고 올지 또 설레네요. 여기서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히타케야마가 다른 땅을 다 잃어버리고 요 위에만 땅이 딱 있으면은 그 땅은 이제 제가 처리해서 먹고 그다음에 한 번 더 전진을 하면 거기서 방어해도 되거든요. 언제나 이 전선이 문제니까요.
만구우님 어서오세요.
4레벨 됐나요? <clears throat> 드디어 4레벨 됐네요. 다음 수행원은 와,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입니다. 처음에 고무 유미 줬으니까 아, 마음이 착잡하다. 이게 근데 이코이키는 뭐지? 팩션이 그지 같으니까 이게 트리가 약간 다르거든요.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지금 타이밍에 4레벨 되면은 저 같으면 이제 보병지휘관 3개를 찍어서 근접공격 플러스 3회 고수까지 챙기는데, 어차피 다음에 이제 찍을 게 없어요. 다음엔 이제 찍을 게 솔직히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5레벨에 보병지휘관 3스킬을 하고 그 다음에 고물을 3스킬 찍으면은 유지비 마이너스 15%에 재보충률 플러스 10%거든요. 사기 플러스 1에 최대한 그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다이묘 키워놓으면 뭐합니까? 또 좀 있으면 어떻게 되죠?
아재소울님 어서오세요.
닌자가 와서 내 다이묘를 싹 또.
しばし休息かて、いかように悟り。
그죠? 나이 먹고 자연사. 근데 아직 30이라 아직 창창합니다. 우리 진보 언제 오나요? 너 지금 안 오면 넌 보수다. 의문의 자연사 당하면 무조건 관느신이 나쁜 거야.
빅바드러시안님 어서오세요.
<laughs> 와, 이거 왜 이렇게 고급 병력이에요? 부럽다. 나도 이렇게 고급 병력 한번 가졌으면 좋겠네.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최고의 공성병기 들고 왔네요.
여러분, 우리 관느신이 드립이 좀 썰렁하고 그래도 다 참으셔야 돼요. 예. 카페 매니저 아닙니까? 다 참고 버티셔야 합니다.
에비님 어서오세요.
저게 다 권력에서 우러나오는 드립이다. 예. 그냥 웃지요. 어디 보자. 어떻게 나눠오나요? 어이, 잘 나눠오네. 여기 유미 3개. 러시아 아저씨 또 오셨나요? <clears throat> 그 아저씨 맞으신가? 와, 영어다. 여러분 도움. 여러분 급함 도움. 그래요? 테토 어르신 대단하시다. <laughs> 아, 숨은 다음에 기어 오르게 하자고요? 아, 그죠. 그게 is that great idea. Is this corner 3 archer don't have a spear.
아웃댐. 예. 그러면은 이제 여기 climb 하죠. 예, climb. 그럼 올라오면 이제 떼어야죠. 저 말이 맞습니다. 역시 내공이 장난이 아니시네. 저 아저씨한텐 지금 아침일 건데. Good morning. <laughs> 아, 저 아저씨 미국 산다 그러던데요?